법 없이도 산다는 것은 기존 가치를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관을 확립하고 자기 삶을 스스로 주도하는 능력을 갖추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관을 확립하기 위해선 스스로의 의사결정을 통한 독립적 판단, 그리고 그에 따른 결과를 느껴보는 경험이 꼭 필요합니다. 독립적 판단 촉진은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어른의 입장에서는 아이들에게 판만 깔아주고 아이가 선택을 하면 그 이유만 물어보고 사고의 확장을 이끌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어려운 부분은 헛짓거리를 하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태클을 걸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모르니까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먹게 둬야 합니다. 용돈을 예로 들면 돈은 주되 애가 뭘 어떻게 쓰든 절대 상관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뭔가 사용했다면 그 이유만 넌지시 물어보고 답만 듣고 끝내는 거죠. 다만 정말 납득하기 힘든 행동을 했거나 질문에 대한 답변이 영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전두엽이 충분히 성숙하지 않은 상태의 아이들은 충돌하는 인지체계를 조정하거나 통합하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즉 본능이 압도할 확률이 높아요. 욕을 하는 애가 있다고 합시다. 일반적으로는 욕을 하지 말라고 명령하거나 다그치겠죠. 하지만 그러지 않고 다가가서 아이들에게 질문합니다. 몇 가지 예시를 드립니다. 욕을 왜 했어요? 욕은 짜증나거나 말로 위협을 가해야 할 때 사용하는 건데 예절을 지켜야 하는 상황에서는 하지 말아야 해요. 그 예절을 벗어나게 행동해야 할 정도로 급하거나 설득력이 있는 이유가 뭐예요? 아이가 답을 하는 경우도 있고 말문이 막혀서 답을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너무 말이 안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질문을 하신 분의 입장에서 가지고 있는 도덕적 기준만 제시하고 추후에 재발했을 때의 책임에 대해 경고하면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욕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욕을 꼭 해야 할 상황이 아니라면, 욕 말고는 다른 해결 방법이 없는 상황이 아니라면 욕을 하지 말아주시죠. 방금 상황은 제가 보기에는 꼭 욕을 해야만 하는 상황은 아니었으니까 예절을 지켜야 하는 이런 공적인 장소에서는 욕을 하지 말아주세요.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나이가 어릴수록 제가 먼저 했어요 라는 식으로 다른 사람의 선행한 행동을 근거로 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다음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한 논리적 이해나 내적 동기부여 없이 단순히 아이의 행동을 막기만 한다면 권위적 지침으로 받아들이고 결국엔 오히려 거부하거나 저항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뇌는 불확실하고 모호한 정보를 위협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불확실성이 클수록 뇌의 편도체가 활성화되면서 불안이나 경계 같은 정서적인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런 부정적 반응의 누적은 결국 불편한 결론 자체를 거부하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고 불편한 결론을 만드는 어른과의 대화를 회피합니다. 15세 이하의 인간에게 가장 확실한 방법은 똑같이 하는 겁니다. 5학년 교실에 꿀벌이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수업 시간에 갑자기 들어온 벌 때문에 난리를 치면서 그 벌을 피해 도망다니고 교과서로 때리려고 하기도 했죠. 저는 쓱 그 친구들 옆에 가서 "으아, 5학년이다! 그 5학년 친구들을 교과서로 똑같이 위협했습니다. 그리고 곤충이라고 무조건 소리 지르고 죽이려고 하지 말고 무엇인지 보고 정말 위협이 되는 녀석에게나 공격하라고 알려줬습니다. 같이 도서관에 가서 곤충 도감을 보면서 위협이 되는 곤충을 찾아보기도 했고요. 이해시키는 것은 듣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에 연결해야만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즉, 어른의 입장에서 아무리 맞는 말이라고 해도 애들의 입장에서는 미지의 영역이고 모를 수 있다는 거죠. 위보멘신이 정언명령이니 중용이니 아무리 맞는 말을 해도 듣는 애들이 받아들이지 못할 수준이라면 그 애들 수준으로 내려가서 말해야 합니다. 제가 먼저 때렸으니까 저도 당신을 때려도 될까요?
제가 먼저 했잖아요. 수준까지 내려갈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사람은 한순간에 바뀌지 않습니다. 다만 이런 사고에 관한 경험이 누적될수록 그 아이의 뇌 안에서는 무시 못할 영향력을 가진 정보가 되어 그 아이의 가치관 형성에 큰 기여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 인내심을 갖고 아이들과 이런 종류의 대화도 나눠보시는 게 어떨까요?